아, 잠깐만 두려고 했는데, 네. 아, 3일 연구했습니다. <laughs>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이분 또 나타났어요. 아, 이분 또 왔어요, 또. 귀마 대 원악마. 네. 1대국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자주 만나. 아, 16번 기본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분 진짜 방송을 안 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예, 제목에다가 16만 넣어도 조회수가 잘 나온다는 16번 기본수가, 너무 네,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 차 죽고 막 올라가는 거 딱 기분 좋잖아요. 일단 웃으면서 둡니다. 자, 네. 차가 나올게요. 차로 병을 먹었죠? 차가 나오면 됩니다. 포장에 좌우로 갈 텐데 왼쪽으로 틀면은 외통이죠. 외통이 아니라도 이걸로 막더라도 장군에 다시 들어갔다가 이게 나오면서 장군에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차장에, 자, 보통 이렇게 상을 만질만질하다가 올려주는 것보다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귀마가 훨씬 몇 배로 더 좋습니다. 그럼 상 나오는 거는 틀렸나요? 이거는 사실은 이런 거죠. 상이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근데 상을 올려버리면 열리면서 어떤 차장차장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장기를 그렇게 둘 필요가 없죠. 자, 여기 떠서 양차를 일단 걸어주겠습니다. 저번에 뒀던 모양이네요, 이거. 차포대를 하겠다. 네. 그럼 저는 포를 살리고 차를 안 먹겠습니다. 차를 살려주고, 아, 네. 이런 식으로, 자, 당장의 외통수를 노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이 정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자, 집중을 하셔야 겨우겨우 따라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막을 건데 제가 여기로 빠져요. 진짜 어렵습니다, 장기 이거. 이때도 포를 안 살리게 되면은 외통입니다. 말을 올려서 지키면 되지 않나요? 올리기 때문에 멱이 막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걸 막아줘야 돼요. 원악마를 짜면서 이렇게, 이 저번에 나왔던 거랑 변화도가 똑같습니다. 기억나시죠? 이거 똑같은 거. 저번에 방송 보신 분들 기억나시죠? 이거. 자, 외통수 선수가 됩니다.
네, 상을 올려주고, 지금 며칠 전에 뒀던 16번 기본수 변화도랑 지금 똑같습니다. 네, 맞아요. 줄 때 먹을 걸 했던 그 판인데 결국 같은 모양이 나와도 안 먹죠. 네, 너무 당연히 안 먹죠. 자, 일단 포장, 선수 포장. 마로 맞겠다는 마인드. 이거는 궁이 이렇게 돌게 되면은 포장을 칩니다. 포장을 쳤을 때 대충 막을 때 공짜로 죽으면 이거는 네, 장기가 안 되죠. 네, 궁이 들어오는 거 아니고요. 네, 이 자리를 먼저 잠깐만. <laughs> 차대를 하진 않겠지. 차대는 안 할 거야. 그렇지. 왜냐면 내가 여기로 빠지거든. 어차피 상대도 둘 게 없는데. 살리자. 어차피 상대도 둘 게 없어요. 보니까 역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게 되면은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가 뜨면서 포장에 차고 공짜로 죽어버리니까 요것도 함부로 틀면 요렇게 피해버릴 것 같아. 뭔가 풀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쫓고 쫓으면 뭐가 있나? 자, 전 졸병대가 너무 하고 싶습니다. 딱. 네. 네. 자, 전 여기요. 자, 일단 이건 안 돼. 산길이라서 안 돼. 자, 그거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 의도대로 상대가 더 준다면은 제가 준비한 뒷수가 있을 텐데, 아, 그거를 안 더 주네요. 굉장히 지금 상대가 얍삽한 스타일이에요. 네, 와, 상대가, 아, 근데 굉장히 얍삽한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아, 야, 이거 수읽기 할 때 대화 요청 오네. 아, 잠깐만. 두려고 했는데, 네. 아, 3일 연구했습니다. <laughs> 아, 3일 연구했다는데? 아, 자, 그럼 안, 잠깐만요. 아, 원래 두려고 했는데, 이거 두려고 했는데, 3일 동안 연구했다니까, 잠깐만, 봅시다. 너무 선수가 아닌데. 어차피 올리면 도루묵이다. 오케이. 아, 어차피 올리면. 아, 네, 결국 뒀습니다. 네, 아, 이거를, 야, 쉽지가 않다. 빼는 게 별론가. 하... 응? 상이 올라왔네? 상 올라오는 거 별론데? 요거는 연구를 안 하셨나 본데? 어찌 얼핏 봐도 별로란, 그렇지. 딱 별로야, 그게. 야, 이거 언제 올리려고. 이걸 언제 올리려고 그러나? 지금 올릴 때가 됐거든.
어렵다. 진짜 어려워. 자, 일단 마의 멱을 막고 상으로 간접적으로 지금 조를 직접적으로 걸었죠. 네. 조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달라. 포장에 차를 잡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포가 차를 왜 안 걸까 의아해 하셨죠. 아까 이거 왜 그냥 걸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면 안 되나? 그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거는 순간 차가 살아버립니다. 저는 계속 이것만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게 살아버리면 안 돼요. 자, 지금 또 먹으면은 포장에 차가 걸려있죠. 그래서 아까 포로 차를 안 건 겁니다. 자, 지금은 좀 얘기가 달라지네. 약간 다르죠? 여기 지금 간접적으로 포장에 뭔가 위험하죠. 간접적으로 뭔가 살아있기 때문에 말을 피하면서 뭔가 이 차대를 좀 해달라 그러면은 차를 빼면 될 것 같아요. 차를 빼면은 막 때리고 둘 수가 없거든. 왜냐면 차장의 외통이라서 이탈을 못 하거든요. 묶여있기 때문에 네, 여기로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먹지는 못해요. 아, 왜냐면은 큰일 나죠. 밀고 나서 밀면 큰일 나죠. 자, 정확한 수가 필요한데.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계산 좀 해야 돼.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10초 남았습니다.
아, 난 최선을 다했다. 아, 됐어. 이 이상 못 둬. 아, <laughs> 진짜. 나는 최선을 다했어. 나는 최선을 다했어. 와, 근데 이게 진짜 빡세구나. 16번 기본수도. 잘 두는 사람이랑 두니까 빡세네. 내가 이겼다. 아, 수를 진짜 엄청 멀리까지 봤어요. 진짜 이 포 빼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 여기서는 수가 안 나더라고요. 꼭 차가 이 선으로 와야 얘가 힘을 받더라고. 얘를 안 죽이려면은 말을 띄우는 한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예. 자, 일단 뭐 외통인지 아닌지는 봐야 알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차가 여기를 막으면은 네, 차가 죽기 때문에 틀렸고 어딘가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외통입니다. 말을 이렇게 띄우고 싶은데 말을 뭔가 이렇게 해서 좀 띄어서 막고 싶은데, 자, 마가 여기로 오면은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게 병으로 먹으면서 외통입니다. 똑같아요. 이제 병이 여기 오게 되면은 외통이죠. 그렇죠. 뭐 차장 포장에, 양수 겸장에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막기 힘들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물론 뭐 지금 차장을 쳤을 때 궁을 내리면은 오른쪽에 있는 포로 포장 치고 뭐 막아보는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궁을 안 내리면 되기 때문에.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2대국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따 3일 연구하니까 너무 빡세네. 자, 면포까지 놓고요. 아, 이제 상이 나오는 거 보니까 원래 이제 원악마를 뭔가 막아 나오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조금은 좀 꼼꼼하게 이렇게 원악마 특유의 그런 조직력을 살려서 이렇게 두곤 했었는데, 어제부터 보니까 뭐 저번 주에도 그렇고 중앙에 자꾸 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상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뭔가 변화를 주고 싶나 봐. 그러니까 원악마는 한 나라가 얼마나 많이 도박했어요. 그러니까 원앙 상이 나와서 한번 흔들어 보겠다. 예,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양득. 그러니까 네가 많이 도봤던 거, 네가 잘 아는 건 안 둬주겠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리고요. 포로 말을 때릴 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 올려가지고 수비를 좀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살을 올립니다. 상대가. 그럼 제가 이거 때리죠. 그럼 포가 넘어와서 묶어버리면 포가 여기 오면은, 자, 때렸을 때 묶으면은 네, 하수장기가 돼요. 약합니다. 수가. 요게 필요해요. 네. 약화시켜 놓고 요런 게 필요하죠. 살짝 다르죠. 수가. 투입. 마가 빠지면서 양차가 걸리네. 근데 왜 안 하냐면 끼우기 때문에. 자, 차대는 뭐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눌리기 때문에 차대가 되고요. 야, 저 수는 잘 모르겠다. 저 뭔 수야? 아, 야, 내가 이런 실수를 할 뻔했네. 아, 이거 때리면 안 되죠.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네, 안 돼, 안 돼. 잠깐만. 방금 전에 16번 기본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 상대가 뜰 수 있는 자리를 잘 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 놓치면 끝나요, 그냥. 자, 끼워놓고 상대가 움직일 수 있는 자리를 다 봐야 돼요. 야, 이건 안 먹을 수가 없다. 네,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응? 아, 저기는 좀 아니지 않나? 글쎄, 여기가 아니고 여기로? 상으로 먼저 약화를 시키겠다. 좀 어렵다 생각보다. 야, 이거 뭘 둬야 되냐 진짜. 되게 특이한 모양이라서 와, 이거는 안 되네. 못 막네. 왜냐면 말을 내리게 되면 포장이 있어서 이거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과감해야 돼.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 안 막아지네, 포장 때문에. 자, 차장. 자, 버립시다. 네, 버리고 가요. 살리느냐 아니면은 치고받고냐인데 7점짜리는 좀 아프지 않나요? 아, 상장이 선수구나. 자, 맞고. 왜 이렇게 잘해 오늘. 장담을 못하겠네 아직. 아, 아까 거기서 궁사닷을 했어야 돼. 아, 상으로 바로 때려버리니까 공격은 강한데 막혔을 때 이렇게 뒷맛이 안 좋아요. 궁사닷을 하고 뒀어야 돼. 때리기 전에. 상으로 종을 때리기 전에 미리 조치를 취해놓고, 예, 출발을 했었어야 돼요. <laughs> 포가 포를 넘으려고 하는 거 봐라. 예, 방금 이렇게 두면은 실격이죠. 포가 포를 못 넘기 때문에. 네, 뒤로 빼줄게요. 네. 차가 뭐 이런데, 뭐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자, 어차피 죽어요. 이거는 여기서 장고를 해야 돼. 들어가도 죽고 끼우는 수도 있고, 말을 내려서 막으면 어차피 달라 그러면 올라올 때 다시 잡히긴 한데 어차피 죽었네. 자, 멍군 해주고 요거 당하면은 기권해야 됩니다. 면을 잡히게 되면은 뒤집기가 어렵습니다. 요거는 절대적이에요. 절대수예요. 끝! 당하면. 자, 여기를 일단 막고 여기 들어왔을 때 포로 지켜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는 말을 살려주고 상이 있기 때문에 말을 살려주고, 네, 또 이렇게 한 판의 장기가 될 것 같아요. 점수가 3.5점 차입니다. 여기 이제 끼우는 수가 되게 말을 움직이면 안 되니까 땡기는 것도 사실 상 때문에 안 돼. 둘 수 있는 수가 일단 뭐 상대가 뭐 이 정도 두면은 잠깐만, 뒷수가 없나요? 자, 일단 야, 이거 고민되네. 자, 일단 박아. 자, 일단 해놓고 네, 말을 살려주겠습니다.
아, 잘못 떴나? 차장까지 부르고 3선을 잡았어야 되는구나. 야, 이거 잘못 떴네요, 제가. 아, 이거 차장 부르고 3선 딱 잡았어야 돼. 그럼 궁이 올라오면은 면을 잡히니까 차장 빠지면서 포장하면은 다시 이걸 올릴 수밖에 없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야 되네. 아, 어렵다. 와, 이거 수가 되나? 고! 예, 마 주고. 자, 지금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걸면은 당장에는 뭔가 맞는 것 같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로 오는 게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차장을 쳐버리니까, 그렇죠. 선수가 아닙니다. 누가 봐도 이 선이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나 이번 판 장담 못하겠다. 형태가 너무 안 좋아서. 자, 고! 자, 요거는 이제 마가 떠도 괜찮아요. 포를 먼저 먹기 때문에 이렇게 떠서 차포를 걸면은 이렇게 선수예요. 그러면은 뭐 먹더라도 차로 먹어버리면 결과적으로 포랑 바꾼 다음에 마만 죽는 거니까, 예, 대화 요청이 오죠. 아, 편안하게 자고 싶습니다. <laughs> 또 이상한. <laughs> 아, 이거 해석해 드릴게요. 편안하게 자고 싶습니다는 마지막에 내가 이기고 자겠다, 요런 말이에요. 자, 수고하셨습니다.